안녕하세요. 제이준 피부과의 피부과 원장 강민지입니다. 오늘은 고주파 레이저 시술의 하나인 올리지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올리지오는 고주파 레이저로서 다른 장비들과 비교했을 때 시술비가 좀 저렴한 가성비가 좋은 시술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탄력 저하로 많이 고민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피부를 올리지오!
뭘 하는 기계예요?
이 단극성의 고주파 레이저를 피부에 이제 조사를 하면 그 열이 피부의 진피층에 침투를 해서 콜라겐을 좀 형성해내는 그 섬유 아세포를 자극을 시켜서 시간이 지나면서 콜라겐 생성을 좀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피부 아래 콜라겐들이 좀 감소를 하고 좀 분해되고 이런 양상을 띠기 때문에 레이저 후에 콜라겐 생성이 좀 촉진이 된다면 아무래도 피부가 좀 탄탄해지고, 탄탄해지다 보면 탄력 저하로 좀 늘어졌던 살들이 조여지고 그런 원리로 피부 tightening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반적으로 리프팅과 탄력 레이저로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울쎄라와 써마지이실 거예요. 그래서 울쎄라의 국산 장비로 가장 유명한 것이 슈링크, 그리고 써마지의 국산 장비로 최근에 나오면서 유명해지고 있는 것이 올리지오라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올리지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써마지 같은 고주파 레이저랑 비슷한 원리이지만 아무래도 국산 장비로서 시술 비용이나 그런 것들이 좀 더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좀 좋은 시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가성비가 좋은 만큼 효과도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가격이 낮다고 해서 효과가 떨어지고 이런 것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써마지를 받아보셨던 분들도 올리지오를 받아보시고 효과를 만족하셔서 이제 지속적으로 이걸로 관리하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효과 면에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울쎄라랑 이거 고주파 치료는 어떻게 다른가요?
울쎄라 같은 경우는 고강도의 초음파 레이저이기 때문에 고주파를 이용하는 올리지오랑은 기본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하고요. 울쎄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침투 깊이가 깊게 지방층이나 근막층까지도 열 에너지가 도달을 해서 피부에 tightening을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살이 좀 많고 늘어짐이 좀 심하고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울쎄라가 조금 더 적합할 수 있고요. 올리지오 같은 경우에는 뭐 살이 아주 많이 늘어지진 않았어도 피부 전체적으로 좀 탄력 저하도 있고 그러면서 모공도 좀 늘어지고 피부결도 좀 거칠거칠하고 그러신 분들이 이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뭐 울쎄라랑 올리지오 다 복합적으로 받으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더 좋습니다.
제이준.
올리지오 같은 경우에 600샷을 받으실 때 보통 얼굴 전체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주름이 좀 고민되시는 경우에는 저희가 목도 함께 시술을 해드리고 있고, 내가 특히 눈꺼풀을 포함해서 눈 주변이 좀 탄력이 저하가 많이 고민되신다, 그런 경우에는 아이팁을 이용해서 눈 주변만 시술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팁 같은 경우에는 450샷 기준으로 팁이 나와 있기 때문에 눈가가 고민되시는 경우에는 그 팁으로 시술을 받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스스로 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 시술하기 전에 일단 제 목걸이나 귀걸이 이런 장신구는 다 뺀 상태고요. 하기 전에 이제 요 리턴 패드라는 거를 붙여주셔야 되는데, 몸속에 들어온 전류를 흘려보내기 위해서 꼭 붙이고 하셔야 되고요. 요거는 대부분 등에 붙이고 시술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붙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리턴 패드는 장착을 완료했고요. 하기 전에 고주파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cooling fluid라는 것을 바르고 해야 되는데, 피부가 이제 화상을 입지 않도록 잘 얼굴에 골고루 도포를 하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먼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원래는 얼굴 전체적으로 바르는데 오늘은 제가 한쪽만 바르고 있습니다. 이제 시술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올리지오의 팁 모양은 이렇게 생겨 있고, 이 membrane 부분을 피부에 닿게 한 다음에 이제 레이저 조사를 하면 고주파 레이저가 피부 쪽으로 조사가 됩니다. 일단 하기 전에는 보통 피부에 접촉을 먼저 해서 저항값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nd by.
네, 이제 완료가 됐고요. 에너지 설정을 한 다음 시작을 해볼 텐데, 에너지는 피부 부위 따라 또 사람이 통증을 참는 정도에 따라 조금 다르게 하게 되는데, 일단 저는 이 정도 레벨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Ready.
지금 소리가 나면서 에너지가 나가고 있는데 약간 따뜻하기는 하지만 참을 만한 정도고, 피부도 보시면 약간 붉은기가 생길랑 말랑 하는 정도인데 이 정도로 보통은 시술을 하게 되고요. 너무 뜨거우면 이제 저희랑 소통을 하면서 좀 에너지를 조절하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통증이나 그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제 얼굴에 직접 해봤는데요. 제가 통증이 있는 시술은 좀 잘 못 견디는 편인데, 그래도 이 올리지오 같은 경우에는 심한 통증 없이 약간의 뜨거운 정도의 열감 정도만 있기 때문에 편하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증 걱정 있으신 분들도 크게 염려 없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에 이제 탄력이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그것을 다시 되돌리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아주 심하게 탄력 저하가 되기 전부터 미리미리 좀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리지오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도 좋고 통증도 심하지 않고 하시기 때문에 30대가 넘어가서 탄력 저하가 이제 시작이 되는 나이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받으시고 그 다음 시술부터는 6개월 간격으로 꾸준히 받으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이제 탄력이 조금 더 저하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첫 시술 후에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한 번 더 받으시고 이후에는 6개월 간격으로 꾸준히 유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장님도 올리지오 한번 받으시나요?
저도 당연히 받고 있고요. <laughs> 탄력이 아무래도 떨어지는 거는 모든 이제 30대 이후의 여성분들의 공통된 좀 고민이실 것 같아요. 이런 탄력 레이저를 좀 꾸준히 받았을 때 몇 년이 지나면은 본인이 이제 느껴지는 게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계속 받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